엄마 밥상에 앉은 그리움. 아버지 대신 오늘은 제 마음이 엄마 밥상에 앉았습니다. 아버지가 떠나신 지 일주일째예요. 그날 이후 엄마는 여전히 두 개의 밥그릇을 놓으십니다. 한쪽은 언제나 그대로 남아있죠. 가끔 엄마는 그 빈자리를 보며 조용히 말씀하십니다.
당신 밥 식어요. 얼른 와요.
그 말이 공기 속으로 스며들 때마다 엄마의 하루가 조금씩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. 그날 문을 열자 조용한 부엌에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들렸어요. 엄마, 혼자 계셨어요? 라고 물었더니 엄마는 웃으며 말씀하셨죠.
괜찮아. 금방 익숙해져.
그 익숙해진다는 말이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날 나는 아버지 자리에 앉았습니다. 엄마의 밥 한 숟갈마다 그리움이 밥처럼 고여 있었어요.
이제 같이 먹자.
엄마는 그렇게 말씀하시며 눈물을 닦고 억지로 웃으셨죠. 그날 이후 엄마 밥상에는 아버지 대신 제 마음이 앉았습니다. 엄마, 밥은 이제 혼자 먹지 마세요.
걱정 마세요. 아버지는 편안한 곳에서 쉬고 계실 거예요. 아프지 않고요.